안녕하세요, 문태환 프로입니다. 아, 이렇게 대한민국 최고의 라이브 레슨 방송 칠공에 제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좀 좋은 레슨들 준비할 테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구질 구사하는 법입니다. 근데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질 구사하는 법? 어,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 레슨 끝까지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구질구사에 대한 생각이 조금은 더 쉽게 바뀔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질구사에 대한 레슨을 준비해 왔으니까 일단 우선 좀 보여드려야겠죠. 오늘 여러 가지 구질이 있지만 한 두 가지 정도만 대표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페이드와 드로우. 우선 드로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스윙을 하고 칠 거니까요. 연습 스윙을 좀 주의 깊게 봐주세요. 네, 잘 맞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공이 똑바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휘는 거를 페이드라고 하고요. 이제 드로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스윙을 잘 봐주셔야 돼요. 네, 조금 공이 스트레이트성으로 갔는데 샤프트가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 조금 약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이 드로우 치는 거는 오른쪽으로 출발을 해서 왼쪽으로 휘는 공을 드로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제가 연습 스윙 했을 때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연습 스윙을 페이드는 어떻게 쳤는지, 그리고 드로우는 어떻게 쳤는지.
어, 좀 손목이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의 포인트는 손목을 느껴라입니다.
네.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지금 연습 스윙으로서 페이드는 조금 손목을 억제하고 스윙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어,
이렇게 억제. 그렇게 되니까 피니쉬에 대한 느낌이 끝까지 잡히지 않고 뭔가 좀 끊기는 듯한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페이드입니다. 티가 조금 높네요. 네. 제가 지금 피니쉬를 한 걸 보시면 스윙에 대한 느낌이 끝까지 넘어가지 않고 조금 절제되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샤. 네.
그건 바로 손목에 대한 움직임이 좀 억제돼서 그렇습니다. 이 손목에 대한 설명은 조금 더 나중에 해드리고 그 다음은 이제 드로우에 대한 피니쉬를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세요.
네.
샤.
아까 페이드랑은 다르게 스윙이 끝까지 넘어가서 피니쉬까지 잘 안 쳐지는 이렇게 휘두르는 듯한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손목에 대한 포인트로 여러분들의 구질을 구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 했었을 때 이 손목에 대한 로테이션이 많이 될수록 이 클럽의 헤드가 이렇게 로테이션 되면서 공에 대한 느낌이 이렇게 닫혀 맞는 현상이 나옵니다. 그러면 공은 이렇게 왼쪽으로 사이드 스핀을 돌면서 공을 왼쪽으로 보내겠죠. 그럼 반대로 손목을 억제한 상태에서 이렇게 공을 친다고 하면 이 면, 클럽 페이스의 면이 공을 약간 깎는 듯하게 맞으면서 공에 대한 스핀을 오른쪽으로 돌게 할 겁니다. 그러면서 공은 오른쪽으로 도는 페이드에 대한 구질을 형성, 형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목에 대한 힘을 빼는 게 구질을 구사를 시키는 답인데요. 초보자일수록 제 일반 골퍼들은 골프 딱 그립을 잡아요. 근데 뭔가 생각할 게 많으니까 그립을 좀 굉장히 강하게 잡으세요. 근데 그립을 강하게 잡으면 손목에 힘이 들어가고 덩달아 팔꿈치, 어깨까지 힘이 들어갑니다. 지금 제 어드레스 어떤가요? 공을 잘 칠 수 있을 것 같나요?
음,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것
<laughs> 맞습니다.
네.
같거든요.
그래도 잘 치실 것 같아요.
어, 그럼 쳐볼까요?
네. <laughs>
아, 잘 맞았네요.
잘 맞았는데요?
근데 보통 이렇게 전체적인 몸에 힘이 들어가면 구질구사를 고사하고 정타를 잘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의도한 대로 공이 나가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제가 손목에 힘을 빼는 연습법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요, 도움이 좀 필요한데요. 엠씨님 좀 도움을 주시겠습니까?
어, 네. 제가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손목에 힘을 빼야 하는 사람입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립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강하게 줄 거예요. 좀 강하게 쥐고 팔을 이렇게 뻗을 겁니다. 그리고 도움을 청하는 분한테 헤드를 잡아보세요 라고 할 거예요.
아, 네.
그리고 흔들 건데 싫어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과감하게 흔드셔야 됩니다. 강하게.
지, 진짜 세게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립을 잡고 있으면 이렇게 몸이 딸려나가면서 이런 느낌이 되겠지만 계속 흔들다 보면 손목에도 힘이 빠지고 어깨에도 힘이 빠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요? 네. 오, 어, 저도 좀 수월해졌는데요?
그럼 제가 몸이 딸려나가지 않아요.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이 느낌을 느끼시고 그 이후에 그러면 이런 느낌이 좀 가능해지실 거예요. 근데 이 동작 좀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Waggle.
맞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디오픈이 시작하죠. 선수들의 스윙을 잘 보면 아시겠지만 어드레스를 하고 공을 치기 전에 이런 동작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동작이 선수마다 조금씩 목적은 다르겠지만 클럽의 헤드의 무게를 느끼고 손목을 어떻게 사용할지 손목에 대한 집중을 이걸 느낀다고 하면 정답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손목에 힘을 좀 빼고
샤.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손목의 힘을 빼는 방법이고요. 나는 연습장을 혼자 가고 뭐 스크린만 <laughs> 혼자 가고 연습장도 혼자 간다라고 하시는 분은 혼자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어드레스를 하시고 측면에서 보셨었을 때 샤프트가 있고 손이 있습니다. 그랬었을 때 이 측면에서 카메라 한번 잡아주시면 이 손에 대한 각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어차피 공을 칠 게 아니기 때문에 내 상체각을 인사하듯이 엄청 숙여서 이 손목의 각을 심하게 만들 겁니다. 이 상태로 백스윙을 올라갈 건데요. 이 상태로 백스윙을 쭉 끝까지 올라가 준 다음에 그대로 내려볼 거예요. 그럼 이렇게 무조건 뒷땅이 나게 돼 있습니다. 이유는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손목각을 이렇게 죽이면서 클럽의 길이가 짧아졌는데 내가 손목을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하니까 이걸 돌리지 못했을 때 그냥 내리면 이렇게 뒷땅이 나겠죠. 근데 손목에 힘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면서 정상적인 스윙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당장 따라해 보셔도 돼요. 이게 쭉 됐었을 때 안 쓰면 뒷땅, 자연스럽게 쓰면 로테이션이 되면서 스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손목에 대한 쓰임, 손목을 잘 쓸 수 있어야 내가 이거를 많이 써볼까? 혹은 적게 쓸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억제할 수 있다에 대한 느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어드레스 서 있는 상태에서 손목 각 최대한 많이 숙일 겁니다. 이 상태에서 공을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로테이션. 이렇게 손목을 잘 사용하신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훨씬 더 더 손목을 원하는 대로 쓰실 수 있게, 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내가 이런 연습을 충분히 하고 난 다음에 손목을 좀 편안하게 쓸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뭐죠? 드라이버입니다. 그럼 이 드라이버에 대해서 이 문태환 프로가 추천 구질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드로우인데요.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왜 드로우라고 할까요? 추천 구질이?
보통 근데 드로우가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거리가.
아무래도 네, 드라이버는 좀 멀리 보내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정재훈 프로의 생각은?
저도 드로우가 좀 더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이 드라이버는 거리가 많이 나가야겠죠. 그래야 다음 세컨 샷이 유리해되기, 유리해지기 때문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을 때 페이드는 손목을 억제하고 스윙을 하기 때문에 공을 좀 깎는 듯하게 공을 친다고 했어요. 그럼 공에 백스핀이 많아지면서 공이 떨어지고 나서 런이 없이 그냥 서버려서 공의 거리가 좀 짧아집니다. 반면 드로우는 백스윙 올라왔을 때 손목이 자유롭기 때문에 내려와서 손목의 로테이션이 되면서 공이 조금 덮여 맞는, 클럽 페이스가 좀 닫히면서 맞기 때문에 공이 왼쪽으로 돌면서 약간 탑스핀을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떨어지고 나서 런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드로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제가 똑같은 파워로 칠 테니까 거리에 대해서 한번 차이점을 한번 볼까요? 손목을 억제하고 치겠습니다. 페이드예요.
네, 볼 스피드가 한 칠십 미터 per sec 정도 나오고 백스핀 레이트가 삼천 알피엠 정도가 나왔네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스핀 레이트가 좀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드로우. 볼 스피드도 좀 강력하게 맞아서 그런지 칠십사 미터 per sec 정도가 나왔고 백스핀 레이트도 천 정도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 큰 차이는 없었으나 분명히 거리가 더 나가기는 했어요. 근데 이렇게 구질구사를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의 팁을 한 가지만 더 드린다고 하면, 구질을 구사를 하는데 이게 지금 제가 휘는 거를 했잖아요. 이걸 커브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커브가 되는 점을 굉장히 과도하게 하시라랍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른쪽을 보고 왼쪽으로 휘는 드로우를 칠 건데요. 이걸 좀 과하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왼쪽을 아예 보고, 아, 오른쪽을 아예 보고,
어, 네, 더 많이 들어왔어요.
오.
네. 선수들은 이렇게 치는 거를 막아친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구질구사를 하는 가장 큰 이유죠. 왼쪽 혹은 오른쪽에 미스 샷을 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면 어, 나는 왼쪽을 막아두고 칠 거야, 오른쪽을 막아두고 칠 거야. 그럼 방향도 확보가 될 것이고요. 이 드로우로서도 거리도 훨씬 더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제가 이 구질구사를 할 수 있을 때에 대한 포인트는 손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드레스를 하고 제가 방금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제 당기는 것처럼 손목 하는 거, 그다음 waggling, 그리고 두 번째는 각을 만들어서 풀어치는지 아니면은 이건 잘못됐다고 했습니다. 로테이션이 잘 돼야 스윙이 된다고 얘기했어요. 이 두 가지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의 구질 추천은 드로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유는 떨어지고 나서 거리가 많이 나가고 이 드라이버에 대한 거는 맞춰 친다고 하는데 살살 칠수록 공이 도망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스윙에 대한 느낌 자체는 드라이버는 강하게 쳐야 되기 때문에 손목을 억제하려고 하는 것보단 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버는 구질을 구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레슨을 정리를 해드렸고 결론적으로 제가 준비한 one point는 손목을 느끼자인데요. 손목을 느끼자는 제가 이 손목에 대한 걸 의도하고 쓰려고 하면 확실히 들어오죠. 억제를 하려고 하면 확실히 억제. 그러면서 손목을 어떻게 쓸지 어떻게 억제할지를 컨트롤하시면 여러분들도 필드에서 충분하게 구질구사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꼭 필드에서 시도해보세요.
네.